2024년 제50회 국가품질혁신 경진대회가 열렸습니다. 산업계의 전국체전이라 불리는 전국 품질분임조 경진대회의 새로운 명칭인데요. 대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기업의 품질 경쟁력 확보를 위해 1975년부터 매년 개최되고 있는 전국 품질분임조 경진대회. 올해부터 국가품질혁신 경진대회라는 새로운 명칭으로 거듭난 이번 대회는 지난달 26일부터 30일까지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5일간 진행됐습니다. 전국 17개 광역시도에서 지역별 예선을 거쳐 선발된 18개 부문 300여 개 분임조가 참여해 저마다의 품질 혁신 우수 사례를 발표하며 역량을 자랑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지난 6월에 열렸던 충청남도 품질 경영대회에서 4개 분임조가 모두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이번 전국대회에 진출했는데요. 현장 개선 부문에 플랫 2과 및 개전 2팀이 연합한 아로아 분임조와 설비 부문의 CF6과 마루 분임조, 보전 경영 부문의 정비 2팀 RPM 분임조, 자유형식 부문의 설비검사팀 설비사랑 분임조가 그 주인공입니다. 열띤 경합의 결과 이번 제50회 국가품질혁신 경진대회에서는 금상 3개와 동상 1개를 수상하며 우리 회사의 우수한 혁신 역량을 증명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좋은 계기가 돼서 우리 젊은 친구들이 많이 참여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기회가 있다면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모두 고생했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교대조분들이 이제 남자분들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같이 이게 참여하기 좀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하시면서 이제 배울 수 있는 점들도 많고 요즘 입사하시는 여자 엔지니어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기회가 되시면 꼭 참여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한편 우리 회사는 다음 대회에 스마트 팩토리, 빅데이터, AI 등 더 많은 부문으로 참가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밤낮 없이 고생하신 모든 분임조 여러분의 노고에 박수를 보냅니다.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립니다.